아니, 우유떡 사달래가지고 우유떡 사줬어.
귀여워. 아, 진짜?
17,400원짜리.
비싸네. 갔다 올게, 애기야. 아, 항상 나 생일이 학교 방학하기 며칠 전 막 이런데
응.
대학생이 되니 방학 기간이네. 이 거북알로 보여?
거북알은 아니 거북알. 거북집은 양 적어가지고 좀
<laughs> 거북집.
조그마네.
응.
언니 이거 다 못 먹겠네. 언니 맛있겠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일단 평균적이게 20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하지만 저는 얘랑 초록색 뿅. 뭘까? 숨을 수 있는 곳을 찾아라. 여기. 아니 세상에, 여긴 절대 못 찾지. 어떻게 찾을 건데 여기? 아니 여기는 레이더 감지에도 안 걸릴 듯? 타월을 찾으라는 거겠지? 어, 어렵다. 손전등 제발 하나만 주세요.
아, 너무 맛있어.
응.
아잉.
전자레인지 앉아있던 곳에 뭔가 있어.
냥냥냥. 오.
오.
여보랑 커.
뭔가 안 되네? 앉아서 최대한
이게 뭐야?
치네.
오, 뭐야?
저게 들어가요.
왜 저러고 있어? 뭐야?
안 할게요.
아!
아니 근데 여기가 맞아? 이렇게 숨는 게? 다른 숨는 데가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이게 맞나? 진짜 여기서 갑자기 뒤돌아보면 진짜 야 미안. 놀래라. 아씨 안 보여.
오, 오랜만.
와, 아, 레오의 기록 숨을 곳 없는데. 그치?
내 one pick 선지자.
아, 나 좀 숨어있다 해야지.
미친.
근처에 누가
한 명 나이아스. 오케이, 확인. 어, 심장 뛴다. 어그로 끌고 있네. 그럼 돌려야지. 온다, 온다, 온다. 예. 와, 일단 무승부. 이건 뭐야? 아싸 가오리?
이용 시 IC 방향으로 카드를 넣어주세요. 결제가 완료될 때까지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소리 왜 이렇게 커?
너에게 한 권의 책을 읽어주려 해. 한 장씩 아름다운 일들을. 기억 속 한 권의 책 끝에 맞이한 결말. 전부 놓지 않고 않고 끌고 와. 말해줄 수 있는 건 오늘따라 슬픈 우리 사랑 마지막인 오늘까지 기억해. 그동안 사랑했던 없어요. 기억 속 한 권의 책 끝에 맞이한 결말 마지막 날 널 찾아가면
모를걸?
겨두고서 나와 있다면 이 말아. You know 좋아하지 않는 음식을 먹어도 웃음 없이 비가 와. 'Cause I love you. 우리 점점점 so lovely, they so lovely. Earth with you so lovely. 뚜뚜루뚜 뚜루뚜 뚜뚜루뚜. L O V E L E E 이름만 불러도 you can feel me.
아, 내 겨울을 주고 또 여름도 주었지. 또 계절이 바뀌잖아. 살았던 인생에 하지 않겠다고 약속.
나 이거 알아.
수없이 많은 날에 어둠이 널 감을 때 너의 세상보다 수없이 많은 날에 우리 멀리 갈까.
시끄러워.
완전 찰져. Everyone dies alone. <laughs> That's the scary.
완전 오랜만이다.
I don't wanna be alone. Solo shadow on the sidewalk, just want somebody to die for. Sunshine living on a perfect day while we're crashing down. You in my mind. So say,
할까?
가사가 뭐더라?
몰라.
Take me to the sky, yeah, yeah, yeah. Oh yeah. Put your hands to the sky.
같이 다 몰라.
Oh, 끝없이 없었기에 가지 말라는 길을 가고 하지 말라는 일을 하고 원해선 안 될 걸 원하고 또 상처받고 상처받고. 난 날 믿어낼 힘이 없은 건 날개가 되고 위험인걸. 난 널 믿어 지금 미약할지언정 그 세상 내 비행인걸. Spread, spread, spread my wings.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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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Hello my alien. 우린 서로 mystery, yeah. 그래서 더 특별한 걸까? 우리들 오늘 일곱 번의 여름과 추운 겨울보다 오래. Amazing. 어릴 때 눈을 보니 그니까 왜 찍은 picture를 보니 날까 싶은 거울 뭐 먹고 이렇게 훌쩍 컸나 보냐.
이거 왜 안 나눠져 있어?
우리 엄마 아빠 사랑 받고 이리 잘 컸나 보다.
나도 잘하고 싶어. 안 될 것 같지 않냐?
와, 진짜 못 찝, 오, 아, 진짜 못한다.
아, 왜? 더럽게 못하네.
아, 웃는 거 봐.
아래 때문에 좀 걸릴 것 같아.
어?
될 것 같아. 왜 몰라. 인생 한 방이지 뭐. 와, 굴렀어.
아, 어.
아,
없어.
쓰라고? 나 쓴 거 못 먹는데.
자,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하이 생일 축하합니다. 불어야지. 하나, 둘, 셋.
아, 소원 빌어야 되는데.
빨리 빌어.
불어.
어, 초 냄새.
아니야?
먹어도 돼?
음, 음,
이거 먹어도 돼?
내가 하이볼을 먹어보겠어.
그럼 이번엔 수련회 가지 말래?
레몬 맛이 거의 안 나는데?
음.
그냥 하이볼.
응, 응. 내 캐리어베리가 좀.
20살 축하해.
20살이야 이제? 20살 아니지 않아?
나 19살인데?
18 아니야?
<laughs>
데딩 첫 그거지. 애기였는데 언제 커가지고.
완전 거의 소주 수준이야. 소주가 16도.
야, 너 왜 나 선물 안 주냐?
선물 줘라.
왜 자꾸 의식해.
<laughs>
생일 포장해달라니까 구매 감사라 써놨어.
아니, 패티한 것처럼
선물도 내가 산 거잖아.
안 사준 거야?
내가 산 거야.
그래?
언니가 포장해달래.
포장만 해준 거야?
하나 돌려줘.
매운 거 하나 뭐 먹어? 아우 느끼해.
어머, 덤이다.
여기 있던 거 집어갔어.
나 이제
저것도 넣어주지 그랬어.
언니가 안 좋아할 것 같아.
저거 하나에다가 계란 넣어갖고 먹으면 되겠다. 계란.
내장이나 있어.
고마워 그래야지.
고마워. 아, 보인다. 이거 무려 8,000원이야.
보라고. 결정되면 연락 줘. 간다.
<laughs> 유민 씨 먼저 드세요. 저 스테이크 좀 받아갈게요.
아, 네.
이건 어때? 괜찮아? 어, 뭐야. 아, 눈이 그냥 맑눈광 같은데?
뭐?
눈이 맑눈광 같아.
뭐 같아?
맑은 눈의 광이. <laughs>
뭐야 그게?
으악, 부담스러워.